그런데 국민학교 들어갈 때쯤부터 그 아들의 행동은 여자애와 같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목소리도 변하였습니다. 차츰 남자애들과는 멀어지고 여자애들과 어울려 놀게 되었습니다. 모두들 계집애 같다고 놀려대었답니다. 자식이 누구 못지않게 씩씩하게 자라 주기를 바랬던 어머니는 아들이 미워졌습니다. 18살 때 그 아들은 무작정 가출하였고 춘천에서 대포집 심부름꾼으로 일했습니다. 술상 뒷바라지를 하면서 색시들이 부르는 노래를 흥얼댄 것이 제법 노래 잘 부르는 놈으로 통하게 되었습니다. 이때부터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것이 달리긴 왜 달렸노 하고 마음속에서 스스로 푸념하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심부름꾼으로 일했으나 하는 짓이 하도 여자 같아 하루는 주인이 장난삼아 여장을 시켜 술상머리에 앉혔습니다. 그랬더니 그 노래 솜씨에 손님들이 반해 으레 다른 여자를 제쳐놓고 찾게 되었답니다. 인기 있는 접대부가 된 것입니다. 그러나 여자 아닌 여자로서 접대부 생활하기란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었습니다. 어딜 가나 한 달을 넘길 수가 없었답니다. 한 집에 3일만 있으면 단골이니 손님 요구대로 고분고분 하라는 주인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한번 후한 팁을 던져주고는 점잖게 물러갔던 손님이 두 번째 올 때는 반드시 몸을 요구하였고 주인도 명령했습니다. 속이는 것도 한두 번이지. 먼저 가 계시면 옷 갈아입고 뒤쫓아가겠습니다. 해놓고는 뺑소니 쳤습니다. 그러면 열이면 아홉이 행패를 부렸답니다. 더러는 남자와 함께 잠자리에 들어 버텨내기도 했지만 완력으로 덤빌 때는 어쩔 수 없이 망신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. 소문이 날 때면 그날로 그 고장을 떠나야만 했습니다. 그런 그에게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목욕이었답니다. 독탕이 없어 남들이 모두 잠든 밤중에 물을 데워 부엌에서 대충 몸을 닦아야만 했습니다.